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PC에 저장되어 있는 엑셀 파일을 스프레드시트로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엑셀은 내 컴퓨터 하드디스크에 설치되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스프레드시트는 내 하드디스크에 설치되어 있지 않고 크롬이라고 하는 브라우저에 장착되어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내 PC에 저장되어 있는 엑셀 파일을 스프레드시트로 불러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크롬을 실행합니다. 크롬을 실행한 다음에 내 계정으로 들어갑니다. 물론 계정이 가입되어 있어야겠죠. 메뉴를 선택을 하고 밑으로 내려서 중간쯤에 스프레드시트를 클릭을 합니다. 스프레드시트가 실행이 되면 오른쪽 끝부분에 폴더 그림을 클릭을 합니다. 그런 다음 메뉴에서 업로드를 실행하고 기기 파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내 컴퓨터 하드디스크가 나오는데요. 엑셀 파일이 있는 곳을 선택을 해서 그 파일을 실행을 합니다. 그럼 업로드가 돼서 그 엑셀 파일이 스프레드시트에서 실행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